안녕하십니까. 아이오바이오 유롱철 대표입니다. 어, 오늘부터 해서 총 네 시간에 걸쳐서 어, 차별화, 어, 차별화 참 어려운 일이죠. 똑같은 교육을 받고 거의 유사한 장비를 쓰고 거의 비슷한 구성원들과 함께 어, 치과 병원을 이어나고 나가는데 어떻게 차별화를 할 것인가. 어, 근데 그거를 또 이제 저희 아이오바이오의 Qray 정량광 형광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차별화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앞으로 네 시간으로 나눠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별화를 논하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과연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은 어떤지 그거에 대한 거를 조금 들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기마다 시기마다 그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대처해야 될 전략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Clinic 삼 점 영이라고 제가 칭하는 관리 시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까 합니다. 어, 많은 원장님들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통계가 발표될 때마다 눈여겨보곤 하죠. 예, 그래서 보통 개원은 한 육칠백 개, 그 다음에 어, 폐업은 오백 개에서 육백 개 정도가 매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특이한 게 개원 대비 폐업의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라는 거죠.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라 그러면 결국은 오백삼십사 개 정도의 치과들이 전부 다 이제 은퇴를 하면서 폐업은 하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그럼 일 년에 우리가 한 칠팔백 명의 치과 의사분들이 나온다 그러면, 어, 실은 그 중에, 어, 과연 육십오 세, 칠십, 칠십오 세 돼서 과연 은퇴 나이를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십팔 퍼센트가 전부 다 폐업은 아닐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전을 해서 개업을 하는 게 꽤 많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경-, 경쟁이 치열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Clinic 일 점 영, 제가 보기에는 전국민 의료보험에 치과가 포함되면서 우리 치과의 시장이 확대됐을 겁니다. 그럼 그때는 사실 체어만 있고, 어디를 개원을 하든지 간에 체어만 있고 치과 의사가 워낙 귀하던 시절이니까 시장이 확대되고 이제 성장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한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임플란트라는 게 보편적으로 보급이 되면서 우리 치과계는 상상도 못할 만큼 음, 시장 규모가 커지는 거죠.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성숙 단계에 이뤘고, 지금은 아까 보면 오십팔 퍼센트가 폐업률을 보이는 걸 보면 어떤 치과는 계속 성장을 하고 어떤 치과는 문을 닫고 그리고 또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해서 이전 개업을 하는 게 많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Clinic 삼 점 영에 이미 도입이 되-, 어, 도달이 되었다. 그래서 병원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한 형태의, 어, 상황에 처하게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한 만 팔천 개의 치과 병원이 있는데 이 년 전에 어떤 식으로 차별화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누구나 다 고민일 거다. 그렇죠? 근데 보통 차별화할 때 가장 손쉬운 게 뭐냐를 잘 생각을 해보시죠. 뭐 인테리어, 그 다음에 뭐 옆, 그, 그 수가를 싸게, 진료비를 싸게 하는 가격의 차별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과연 지속 가능한 차별화를 시간이 갈수록 차별화를 통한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뭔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어, 그지 않고 단순히 시설, 그렇죠? 시설이라든가 뭐 이제 인테리어라든가 광고라든가 이런 거는 또 다른 경쟁자가 유사한 경쟁자가 나왔을 때 똑같은 위기에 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거래 형태에 따른 분류를 한번 그 보여드릴까 합니다. 단수 구매형부터 복수 계약형이 있습니다. 단수 구매형은 뭐냐면 한번 사고 나면 또 구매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아파트, 자동차. 자동차 딜러가 차를 판 다음에 매달 연락 오진 않죠. 그렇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단수 구매형입니다. 반대로 복수 계약형은 뭐냐면은 어 이제 카드나 신용카드나 이렇게 은행처럼 한번 계약을 할 수는 있지만 그럼 오래는 가죠. 그렇지만 여기저기 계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은행, 신용카드도 상당히 경쟁이 치열합니다. 가장 손쉬운 건 뭘까요? 그건 단수 계약형입니다. 한번 계약을 하면 거의 평생 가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주로 누가 합니까? 정부가 담당하든지 아니면 실은 한두 군데의 재벌, 어, 큰 대기업들이 담당을 합니다. 그게 전기, 수도, 가스, 어, 실은 이제 인터넷 이런 거죠. 왜냐하면 기반시설로 투자할 액수가 많기 때문에 개인이 그걸 시작할 거는 그 실은 힘들기 때문에 결국은 단수 계약형이 시작은 어렵지만 어, 상당히 많은 이익을 낼 수 있고 유사하다. 그렇지만 우리 그 복수구매형은 뭐냐면 아침에 커피를 사 먹었는데 오후에 또 다른 커피를 사 먹을 정도로 정말 속된 말로 박터지게 경쟁이 치열한 거죠. 병원, 호텔, 여행사, 극장 뭐 이렇게 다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치과는 어디에 들어갈까요? 어디에 들어갈까요? 그럼 안과하고 성형외과는 어디에 들어갈까요? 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뭐 간혹 우리 치과가 비급여 진료 비율이 높기 때문에 어, 안과하고 성형외과하고 우리가 비슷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실은 안과는 눈이 두 개고요. 그렇죠? 뭐 성형외과도 마찬가지로 거의 치료해야 될 대상이 개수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한번 안과 치료를 한다거나 한번 성형외과 치료를 하고 나면 다시 그 병원을 찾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문제가 생긴 경우가 아니라면. 어, 근데 이제 복수구매형은 뭐냐면 우리 치과처럼 한번 구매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오게 되겠죠. 어느 원장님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 요즘 병원 어떠세요? 저는 신환이 안 와서 너무 힘듭니다. 신환을 어떻게 많이 늘리죠? 그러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신환의 의미는 뭐죠? 새로운 분이죠. 그러니까 안과나 성형외과에서 생각할 때는 한 명이 오냐, 두 명이 오냐, 세 명이 오냐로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어찌 보면 새로운 환자분이 아니고 새로운 치아를 치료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복수 구매형이다.
복수 구매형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오늘 진료하신 분들이 육 개월 뒤, 일 년 뒤, 삼 개월 뒤에 언제든지 다시 방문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분들에 대한 진료를 해야 되는 거지, 오늘 진료가 끝났다고 해서, 오늘 진료가 끝났다고 해서 다시 실은, 어, 이분은 나에게 볼 그 환자가 아니다라는 식의 관리를 소홀히 하는 거는 이 거래 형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자랑을 합니다. 다른 과 원장님들 보면 눈 두 개 치료하시죠? 저희는 수없이 많아요. 두 개에 비하면 셀 수 없을 정도로 치아가 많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군다나 우린 임플란트가 생기고 나면 어떻게 되죠? 임플란트를 뽑고 나면 또 임플란트가 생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우리 치과 서비스는 계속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계속 임플란트를 뽑고 다시 아물면 다시 심을 수도 있는 것처럼. 그래서 복수 구매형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부분이 하나고, 그렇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이겁니다. 인구입니다. 인구. 전반적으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실은 인구가 줄어드는데 고령 환자 비율이 올라간다는 건 우리 치과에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분포를 보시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육십오 세 이상 환자분이 훨씬 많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십 년 뒤면 이천오십이 년이 되겠죠. 삼십 년 뒤가 되면은 지금 상태에서 사십 퍼센트, 전 국민의 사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사십 퍼센트의 육십오 세 이상이면은 실은 임플란트 보험에 다 해당이 되는 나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그분들이 그때 돼서 어디를 가겠냐? 그 전부터 데이터가 있고 그 전부터 내가 했던 분들이 결국은 그 치과로 오지 않겠냐는 거죠. 그래서 당장 지금 팔 년만 지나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육십오 세입니다. 어, 그럼 결국은 뭘 해야 되는 시점이냐 지금. 그죠? 어, 아마 소아치과나 교정은 점점 대상 인구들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중학교, 고등학교 때 교정을 한다거나 중학교, 초등학교 때 충치를 치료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점점 줄어들 거고, 어머니, 부모님들이 한번 진료를 하더라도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아마 경쟁력에 대한 싸움이 치열할 겁니다. 소아치과하고 교정과는. 그지만 여기 보는 것처럼 고령 환자에 대한 대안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지 과연. 그래서 고령 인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음. 자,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내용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치주질환하고 심장질환 관련이 있다. 뭐 당뇨하고 관련이 있다. 어, 돌아가시기 전에 흡인성 폐렴하고 입안의 구강세대와 관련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근데 지금 주위에 보시면은요, 지금 육십오 세, 칠십 세 되신 분들은 이미 과거부터 관리를 잘 받으신 분들은요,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극복을 하면서 매일 정기적으로 와서 진료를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 dental 아이큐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치주질환과 관련된 부분들은 어찌 보면 점점점 관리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되면서 발치될 그 치아들이 가져, 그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이건 어떠세요? 만약에, 만약에 이 Qray로 찍은 이 사진처럼 어, 뭔가 발치는 안 하고 치주 질환은 치주 쪽은 완벽하고, 그렇죠? 단단하고, 그렇지만 지속적인 힘이 가서 실은 aging, 어떤 그 노화 현상의 일부로서 벌어지는 현상을 우리가 계속 기록하고 가지고 있고 이걸 갖고 케어하면 과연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저는 이런 의미에서 관리 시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한번 Qray를 요양병원에다 이제 넣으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사장님하고 병원장님은 너무 좋아하시는데 실제 Qray를 임상 요양병원 베드에서 쓰려고 그랬더니 실제 요양보호사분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어? 유치악 환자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은 있어도 무치악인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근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구강관리를 잘했던 분들이, 잘했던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노화 때문에 실은 그런 상황이 된다면 치아에 대한 유치악이 있는 상태, 치아가 있는 상태에서 거길 들어갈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Abfraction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보통 cervical abrasion이라고 그러지만 브러쉬에서 의한 게 아니고, 그쵸? 그래서 힘에 의해서, 힘에 의해서 노화가 벌어집니다. 지금 Qray로 보게 되면 이렇게 abfraction 된 게 명확하게 보이고요. 하악에 보시면은 소구치 mesial에 vertical로 crack line이 간 게 보일 겁니다. 이런 경우에 뭘 할 수가 있냐면 실은 올 때마다 저희는 glass ionomer로 저는 저 부분을 필링합니다. 그러면 두려운 게 뭐냐면은 자꾸 떨어지니까 환자의 컴플레인이 무서운 거잖아요. 근데 만약 이런 상태에서 Qray가 없는 상태에서 glass ionomer filling이 떨어지는 걸 설명을 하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힘이 있기 때문에 그 힘을 막지 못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는데, 반대로 보게 되면 vertical fracture가 보이죠? Crack, crazy line이 보입니다. 저렇게 힘 때문에 이가 깨져가는 판에 어떻게 실은 게 붙은 게 실은 오래 갈 수 있겠냐. 레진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한테 얘기하는 게 보험이 되는 차라리 glass ionomer 갖고 필링을 하자. Glass ionomer filling을 하고, 그럼 왜 해야 되느냐? 벽돌에, 그렇죠? 담장에 벽돌이 한두 개가 빠졌는데 어, 그걸 메우는 게 낫겠냐, 그냥 두는 게 낫겠냐, 그런 식의 표현을 하면서 저는 이런 식의 aging에 대한 치료가 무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Glass ionomer에 대한 보험 수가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어, 다섯 개, 여섯 개를 해도 삭감되는, 아니, 그러니까 뭐 그 차감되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glass ionomer에 대한 부분들이 아마 앞으로 aging을 하면서 이렇게 filling, abfraction filling을 통해서 실은 노화를 늦춰주는 그런 부분들이 큰 역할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crazy line입니다. Crazy line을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크랙, 균열이 되기 전에 균열이 되기 전, 지금 보시면 제이 소구치는 지금 buccal fracture가 fracture가 된, buccal cusp가 fracture가 됐는데 나머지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아 뭔가 이상한데 확실하지 않게 애매하죠. 근데 이 crazy line은 균열이 생기기 전에, 균열이 생기기 전에 거기에 붉은색 형광을 띠게 됩니다. 이게 crazy line입니다. 어, 반대쪽 치아를 봤을 때도 눈으로 보면은 뭔가 설명할 게 없지만 크랙, 어, Qray로 보게 되면 붉은색 형광들이 보이고 이 붉은색 형광이 보이기 전에도 이미 균열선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환자분들한테 정기적으로 삼, 사 개월 올 때마다 모든 사진을 Qray CamPro를 찍고 있습니다. 왜? 향후에 언제 어떤 치아가 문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Qray Pen은 입안에 놓고 찍는 거는 crack, 그 다음에 충치, 지금 당장 아픈 거에 대해서 아주 유용하죠. 어, 그렇지만 그게 치료가 한 다음에 다시 일 년 뒤에 왔을 때는 원래 상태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Qray CamPro를 찍게 되는데 보시다시피 교합면에서 아까 수직적인 crazy line이 연결이 돼서 교합면 균열까지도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 aging의 가장 큰 대표는 wear입니다. 교합면 wear. 별 증상이 없다면 우리가 보통 쓰라고 그러죠. 근데 눈으로 봤을 때 별 증상이 없지만 Qray로 보면 엄청난 crack line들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 소구치를 봤습니다. 소구치 하나를 보고 이런 경우에 CamPro로 확인한 다음에 fancy로 정밀 검사를 하게 되죠. 그럼 붉은색이 보이죠. 지금까지는 붉은 형광이 있다라고만 얘기하지만 지금 현재 회사에서 개발하는 거는 저 붉은 형광마저도 정량적으로 우리, 우리 우식처럼 정량적으로, 그럼 이게 치과의 질병의 수치가, 질병의 정도가 수치로 비교가 되니까 일 년 뒤에 왔을 때 얼마나 붉은색이 증가했다, 길이가 증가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소구치입니다. 아까 저희가 케이스로 보여드렸던 아프지 않다 그러면 우리가 꼭 치료하자고 얘기할 수 없는데 이걸 찍어보시면 붉은 형광이 보입니다. 붉은 형광은 그 사이로 세균이 들어갔기 때문에 붉은 형광이 되는 거고, 그게 결국은 어, dentinal tube를 통해서 펄프까지 가게 될 거고요. 수직적인 fracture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량적으로 평가를 해봤고 buccal에 있는 crack line도 crazy line도 정량적으로 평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개발되고 있는 소프트웨어가 저희가 이제 임상적인 검증을 거쳐서 원장님들한테 배포가 되겠지만 crack line마저도 delta R max 세균이 들어간 거 삼십 이상이면 세균이 들어갔다고 저희가 보는데 이렇게 정도를 수치로 표현할 수 있다. 그걸 또 하나 개발되는 걸 보여드리면 CamPro의 사진을 갖고 예, 수직 그 교합면의 사진을 분석을 하게 되면 왼쪽 아래 보이는 것처럼 건강한 부분이 칠십삼 퍼센트고 wear된 부분이 이십육 퍼센트라는 식으로 정량적으로 이런 aging마저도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런 고령화 사회가 되, 그, 그 되기 때문에 aging에 대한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자. 그래서 많은 원장님들이 지금 열심히 가-, 임상에서 잘 쓰고 계시는 crack detection device 있죠. 어, Qray Pen C. Qray Pen C는 지금 당장, 지금 아픈 거, 지금 문제된 걸 저걸 갖고 수복을 해줘라. 가능하면 endo 가기 전에 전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crack은 endo까지 간 다음에 했을 땐 예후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endo가 되기 전에 이 crazy line에 붉은색이 있다면 이거는 실은 Qray Pen으로 찍게 되는 거고, 어, Qray Cam Pro는 어, 미래에 육 개월 뒤, 일 년 뒤에 왔을 때 이분한테 아, 일 년 전엔 이랬고요, 이 년 전엔 이랬고요, 삼 년 전엔 이랬고요, 이런 식의 전반적인 데이터를 보여줄 수 있는 용도로 실은 이 Qray Cam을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첫 시간 이제, 이제 관리 시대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요점 정리를 하게 된다면 첫 번째, 실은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다른 데하고 차별화 요소를 해야 되는데, 예, 환자분들이 실은 복수 구매형이기 때문에 집안에 있는 치아들이 계속 하나를 치료하고 또 치료하고 또 치료해야 되니까 지속적으로 병원을 계속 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신환, 사람의 머리수, 환자의 머리수가 아닌 그, 그분의 치아를 전부 다 치료하겠다는 생각을 가져가 보자. 두 번째, 고령화가 되기 때문에 그분들이 십 년, 이십 년 뒤에 우리나라 환자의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분들에 대한 데이터를 모아서 고령화가 됐을 때 aging에 대한 거를 갖고 어, 신경치료나 발치하기 전에 케어를 해주자. 그게 관리 시대에 예, 필요하다는 어, 이유입니다. 네, 첫 시간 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